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의 현재 메인 이벤트이자 웅장함 그 자체의 전투, 가로우와 사이타마의 전투의 결말에 대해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현 시점 그들의 작중 행적을 기반으로 분석 및 예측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사이타마의 진심 펀치를 초월한 또 다른 펀치의 등장입니다. 이는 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과 동일한 맥락으로 이 사이타마가 보통 펀치, 그리고 펀치 세 방이면 지구도 부실 수 있다는 현 시점 작중 최강의 기술이라 평가받는 진심 펀치를 넘어 사이타마의 전력을 다해 공격하는 전력 펀치를 선보인다는 가설로 이는 신마저 죽이는 그의 권으로 소개, 이후 인류 최악의 적, 신을 막아선다는 전개의 흐름입니다. 이 시나리오의 작중 전개 방향은 처참하게 파괴당한 제노스, 그리고 파괴된 그를 보며 그 스스로 히어로로서의 감이 없음을 자책하며 분노하는 사이타마, 그리고 그가 방출해내는 우주 방사선에 의해 수많은 히어로들이 사선을 넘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한 사이타마는 가로우에게 진심펀치를 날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는 진심펀치를 카피해낸 가로우, 아니 신의 권능으로 인해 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파괴 혹은 가로우의 주먹에 막혀버리거나 혹은 지구가 박살날 것을 우려한 블래스트가 사이타마와 가로우를 다른 차원으로 이동시킴에 따라 이 사이타마의 진심펀치는 별 효력을 보지 못하는 것을 전제로 깔게 됩니다. 이후 다차원에서의 전투를 이어나가며 신의 힘을 받아 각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넘을 수 없는 사이타마의 넘사벽급 강함에 엄청난 분노를 느낀 가로우가 현재 그가 발현할 수 있는 최강의 공격으로 사이타마를 공략하려 시도하던 그 순간 사이타마 역시 진심을 넘어선 전력의 펀치를 그에게 선사, 이내 이 차원마저 박살내며 가로우를 신으로부터 해방시키며 이야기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는 현재 전장의 블래스트라는 차원 이동을 가능케 하는 인물의 존재 및 이 차원으로의 이동 가능에 따른 그들의 차원 이동 가능성과 더불어 분노한 사이타마의 진심을 넘어선 전력의 공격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기에 충분히 고려 가능한 결말이라 생각되며 전개의 방향성도 괜찮아 꽤 많은 독자들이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이기도 한 결말입니다. 다음은 직접 등장하는 신입니다. 이는 전 회차 마지막에 등장한 사이타마의 분노의 진심펀치, 그리고 곧바로 이를 카피한 가로우가 일명 사이타마 모드로서 힘 대 힘, 진심펀치 대 진심펀치가 서로 충돌하며 엄청난 파장이 일게 되지만 아무리 이를 카피했다 하더라도 작가 공식 인증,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사이타마의 강함에 같은 기술, 다른 능력의 표본을 보여주며 단 한 방만으로 전투 불능 수준이 되어버리는 가로우, 그리고 곧바로 엄청난 데미지를 입은 상태가 된 그의 모습을 전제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이내 가로의 신체를 통해 사이타마를 유심히 관찰하던 신이 곧이어 사이타마의 압도적인 힘에 흥미를 느껴 가로의 신체를 타고 현세로 강림하여 그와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시작하는 결말입니다. 이의 전개는 신 그 자체로 강림, 혹은 가로의 신체를 매개체 삼아 신이 현세로 강림, 곧이어 진심펀치가 난무하는, 다시 말해 가로 대전보다도 엄청난 스케일의 전투가 지속되다 결국 그 누구도 넘을 수 없는 사이타마의 아성에 신이 무너지는 동시에 신으로 인해 발생한 모든 변칙성들이 사라지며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전개입니다. 이는 기존부터 신이라는 존재가 시리즈 막판 최강의 빌런이라는 떡밥을 회수함과 동시에 세계 최악의 적을 무찌름으로써 전투로서의 결말로 안성맞춤이라는 평을 받고 있지만, 원작과 비교했을 시 너무도 달라지는 시리즈의 전개와 더불어 너무 빠른 막판 보스의 등장에 따른 리메이크 조기 종결로 이어질 수도 있기에 작가의 의도에 따라 충분히 등장할 수도 있는 시나리오라 생각되지만, 신의 등장이 가져올 파장 또한 시리즈 내외적으로 굉장히 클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스스로 깨닫게 된 가로입니다. 이는 히어로로서의 감이 없다는 죄책감과 자신의 제자 제노스를 잃었다는 분노에 사로잡힌 진심이 담긴 사이타마의 필살 진심펀치, 그리고 사이타마 모드로 진화 및 중국산 진심펀치로서 이를 응수하려던 가로우가 정면으로 맞부딪히기 직전의 전제, 즉 전화 마지막 장면을 전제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곧이어 정면으로 맞부딪히게 되면 지구가 견디지 못하고 부서질 것이라는 블레스트의 외침에 사이타마는 지금껏 자신이 지켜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로 돌아갈 것이라는 우려에 이전 제노스와의 대전처럼 분노를 삭히며 가로의 얼굴 바로 앞에서 펀치를 멈추는 모습을 보이지만, 사이타마를 향한 가로의 일격은 곧바로 사이타마의 안면에 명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진심펀치를 카피한 가로의 필살 공격에도 사이타마는 멀쩡한 모습을 보였고, 정작 가로는 찐 진심펀치의 단순 풍압만으로도 꽤나 심각한 데미지를 입은 모습을 보이는데, 곧이어 가로는 사이타마에게 어떻게 신마저 죽이는 그런 힘을 손에 넣게 된 것이며 왜 자신을 한 번에 소멸해낼 수 있었던 공격을 멈췄던 것이냐 라고 소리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사이타마는 괴인이나 히어로나 너나 나나 일단 지구가 있어야 하잖아. 너가 아무리 수십 번 괴인 옷을 갈아입고 나와도 난 이길 수 없어. 원래 그렇거든. 라고 말하며 가로를 자극하기 시작. 이내 분노한 가로는 인정할 수 없다는 듯 울분을 토해내며 자신의 모든 능력과 권법을 총동원하여 사이타마를 공격하기 시작하지만 수십, 수천 번을 때려도 아무렇지 않은 사이타마, 그리고 점차 축적되는 데미지, 이와 더불어 자신이 왜 인류의 대척점에서 홀로 외롭게 싸우고 있는지에 대한 회의감 등 가로는 심리적, 신체적으로 상당한 혼동을 겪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내 곧이어 날아오는 사이타마의 강력하고 묵직한 공격, 그리고 이로 인해 신에 의해 가려졌던 마음의 눈을 다시금 뜨게 된 가로우가 자신의 내면 세계에서 신을 완전히 떨쳐내버림에 따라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게 되며 지금까지의 자신이 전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듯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전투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는 시리즈 원작과의 내용 및 결말과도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으로서 지속적인 시리즈 전개와 개연성 부분에서 충분히 등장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며, 전투 종료 후 이 가로의 행적과 히어로들의 반응, 그리고 타레오의 등장 타이밍에 대해서도 꽤 많은 예측과 주장이 존재하는 결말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일방적인 가로의 패배입니다. 이는 신과 융합해 아무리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게 된 가로일지라도 시리즈 이념상 원펀치로 전부 끝내버리는 사이타마에겐 결국 한 주먹거리에 불과하며, 그렇기에 이들의 진심 어린 주먹 다짐 또한 결국 신을 죽이는 권, 사이타마의 압도적인 완승으로 끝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 전개는 limit가 해제된 사이타마의 필살 진심 시리즈의 강력한 한방승은 제 아무리 신의 힘을 받아 신의 권능을 사용하여 능력을 카피할 수 있는 가로라 할지라도 신을 죽이는 권, 다시 말해 신보다 강한 사이타마의 권까지는 카피할 수 없음을 보여주며 이 단 한 방에 의해 모든 전의를 불태워버린다는 시나리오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명료하고 간단하며 예측하기 쉬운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으나 지금껏 등장한 신의 갑작스런 증발, 각종 떡밥 회수 문제, 상당히 빠른 전개 및 결말 문제 등으로 등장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충분히 상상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전개 수정입니다. 이는 현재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특성상 최근 꽤나 빈번하게 등장하는 시나리오 수정으로 현재 원펀맨 작가의 전개 특성상 굉장히 많은 시나리오 수정을 거치고 있기에 추후에 등장할 사이타마, 가로 전투 전개 및 결말의 시나리오 또한 기존처럼 전면 수정을 통해 전투의 판도 자체를 바꿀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는데요. 이는 기존 원펀맨 원작 시리즈와는 꽤나 상이한 리메이크의 전개 방향과 더불어 작중 초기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절대자의 영역이라고 소개된 사이타마의 강함을 받아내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카피까지 하며 묘사된 생태계 파괴종 가로우가 맨 처음 작가가 의도했던 원펀맨 시리즈의 이념과는 조금 맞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전개 수정을 통해 원작과 비슷하게 사이타마의 강함을 더욱 부각시킬 가능성도 있으며, 그렇게 된다면 다른 전투의 전개를 통해 한층 너프된 가로의 면모가 등장한다거나 아니면 한층 버프된 사이타마의 면모를 보여주며 시리즈 이념을 재각인시키는 방향으로 내용 및 전투의 결말이 수정되어 새로운 사가 전투 및 결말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